오, 몸이 좋은데?
감독님 몸 봐요. 이런 몸 있는 선수 있었어요?
약간 들어오면서 windmill 덩크를 할 것 같은 느낌이. 아, 쟈니.
배구 선수도 하셨다고 하시지 않으세요?
네, 맞아요. 고등학교까지는 배구했고. 열혈농구 나오고 싶은 이유 중 하나가 뭔가 팀으로서 열정을 다시 느끼고 싶다. 이겨야죠. 저도 이기는 거 좋아해요. 그 스포츠라는 게 재밌잖아요. 그리고 승부욕이 나오잖아요. 그런 게 좀 기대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욕심이 나요. 그러니까. 네, 잘하고 싶다.
농구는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<laughs> 하셨는지?
농구요. 농구를 마지막으로 가끔씩 뭐 멤버들이랑 하는 거 말고는 아마 중학교인 것 같아요. 중학교 때 그래도 학교에서 팀을 하긴 했는데.
자, 이제 여기서 스핀 무브까지 뒤로 빠지지 않게.
같이 또 하고 싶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렬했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뽑았어요. 하여튼 열심히 좀 해주길 바랄게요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